부평문화원 부니따 어울림 노래 합창단에 활동하고 있는 노연순입니다. 부니따 어울림 노래 합창단을 하고 있는데요. 아름다운 사람들끼리 이어서 함께 합창을 하고 있는 그런 합창단입니다. 전지영 강사님께서 아름답고 멋지게 신나게 지휘를 하시면서 저희들 합창을 하면서 관객분들하고 함께 하나가 돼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그게 순간이. 서울 여의도 한강공원에서 실버 페스터 거기에서요. 하루에 오전 오후 2회씩 이틀을 했어요. 상정중학교 연극반 학생들이요. 거기서 연극하는데 저희들을 이제 초대해서 가서 했어요. 거기 한강공원에 가가지고 다른 뭐 전국적 문화원들이 다 오셨잖아요. 해보지도 못했던 거 경험도 해보고 여러 가지로 그래서 참 좋았어요. 여기 인천 여기로 이사 와가지고 그냥 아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2006년도 구청에 혼자 가가지고 한걸음 봉사단이라는 게 있어요. 빨간 밥차, 두레마을 봉사활동을 하게 됐어요. 그때서부터 이제 그런 문화생활도 하고 싶고 관심을 좀 많이 가졌죠. 문화원에서 뭐 자체에서 다 이렇게 잘 준비도 해주시고 또 우리 같이 이렇게 배우는 단원들이나 이러면 서로가 다 이해도 하고 배려심으로 이렇게 활동을 해서 너무 좋아요. 불편한 건 없어요. 본인한테 상을 주는 그런 상장 만들기 프로그램을 했어요. 이렇게 일반적으로 살면서 저한테 상을 주는 건 없잖아요, 우리가. 그런 생각조차도 못 해보고 저한테 사랑상을 수여했어요. 저한테. 친구들은 제가 이제 항상 밝고 그런데 더 밝아졌다고 하고 저희 며느리가도 보기가 좋아졌다고, 노래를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 <laughs> 내 기준에 맞추면 안 된다라는 거. 항상 상대를 먼저 생각하고 하다 보면 답도 나오고, 젊은 사람한테 항상 잘해야 된다고. 요즘에는 인생을 거꾸로 살아야 된다. 그래서 일단 집에서 계시지 말고 나오셔가지고 사람들도 만나고 당당하게 나오셔서 이런 문화생활도 했으면 좋겠어요.